하나님 말씀 나훔서 1장입니다. 나훔서 1장 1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니느웨에 대한 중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크게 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다스리는 자에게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니라.
여호와 같이 읽습니다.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보하고 화평을 전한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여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악인이 진멸되는 시대를 지향하고 있다. 우리는 살아가는 삶이 개인 개인은 60년, 70년, 뭐 어떤 때는 900년이라 하는 연대도 한 개인의 그 연수에 들어갔지만은 오래된 옛날 이야기로 되고 지금 현재는 평균 남자 뭐 70 몇 세, 여자 70 몇 세 하는 것이 지금 현재적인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현재 그래요. 과거에는 우리가 그 연대가 60년대로 떨어졌다가 지금 70년대로 늘어난 거예요. 그 의학의 발달이라 해서 우리가 그걸 뭐 앞으로 우리가 100세도 산다 하는 것을 말을 해요. 말을 하는데 그것이 인류 사이에 덕인지 환지, 그거는 지금은 말 못해요. 그러나 분명한 거는 화 쪽으로 갈 거다. 저는 그래 보는 거죠. 개인적으로는 그래 보는 거예요. 오래 산다고 해서 우리 인류 전체에 덕이 될 것이다. 보지 않는 사람이 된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과거에 우리의 살아온 삶의 환경이 지금에 사는 우리 인간 개인의 어떤 형태하고 과거에하고 지금하고 비교해 보면은 과거의 사람들이 그래도 선한 행동을 많이 했다. 악인이 진멸되었다라고 한 표현은 지금부터 한 2500년 전 이상으로 3000년에 가까운 시대 표현이지만은 그 시대 사람들을 평균적으로 보고 지금 평균적으로 보면은 지금이 훨씬 악하다. 지금 훨씬 아프다. 앞으로 100년 지난다, 200년 지나면요, 사람들은 지금보다 더 악하다.
지금보다 이전에 2500년 전에 사람들의 생명수가 분명히 지금보다 짧을 수가 있어요. 평균이 2500년 전에는. 900년대라 말하는 것은 노아 홍수 이전에 900년대. 노아 홍수 이전에. 노아 홍수 이후로 인간의 이 연수가 아주 급격하게 줄어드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부터 2500년 전이라 그러면 한 3000년 전에는요, 병으로 인해서 대항할 어떤 어술이 없었어요. 그냥 병 걸리면 죽는 거니까 조금 다쳐도 다친 대로 놔두고 곪은 대로 썩어가는 대로 놔두고 문둥병이 걸리면 걸린 대로 놔둘 수밖에 없는 치료 방법을 사람들의 방법을 가지고 어떤 그 시도를 해볼 수가 없어요. 그러나 그때의 사람들은 지금보다도 악인이라든지 사람을 죽이는 거라든지 전쟁하는 거라든지 이런 부분에요, 사람들이 기겁을 하는 거예요. 전쟁에 나가가지고 조금 불리하다 싶으면 그냥 항복해버려요. 항복해갖고 사람 죽이는 것에 대해서 죽는 사람이 없는 것을 오히려 다행스럽게 하면서 항복해가지고 같이 친화하고 어떤 좋아하고 어떻게든지 참 살아 있으려고 하는 사람이 사는 것에 대해서 제일 우선적이라. 일을 하다가도 사람이 죽었다 그러면요, 하던 일을 멈추고 다시 한 번 더 일을 정리를 하던 시대가 당시. 지금은 어림도 없어요. 지금은 어림도 없어요. 돈 몇 푼 벌려고 사람 죽이는 것을요, 아주 이거는 개인 개인이 작정을 하는 거예요. 옛날 같으면 한 사람이 죽어도 전쟁이 스톱되는데, 전쟁이 나도 몇 명 죽었느냐, 사람 죽은 숫자에 의해서 그만, 이게 전투가 그만될 정도로 되어지는데, 지금은 개인이 사람 죽이는 것을 계획을 하고, 개인이 사람을 죽여서 토막살인을 내고, 사람을 죽여갖고 사람을 토막을 하고 손발 잘라갖고 목도 잘라버려갖고 아무데나 버려버려요. 악인이 진멸된다. 이거는 우리 시대에, 우리 사회에 이것이 바로 복음인 줄 알아야 돼요. 복음이. 악인이 진멸된다는 것은 복음이. 악인이 진멸된다는 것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된다는 것 자체가 이게 복음이라.
이런 내용을 인간들이 하면서 인간들을 향해서 악인이라고 이렇게 구분할 수 하는 어떤 존재, 인간을 향하여 악인이다. 2500년 전에 악인이다. 그 2500년 전에 일컬었던 그 악인이 지금도 존재를 하면서 자기 한 생에는 100년도 안 되는 인생을 가지고 살지만은 이 존재가 계속 인간이 존재되어지는 가운데도 여전히 악인이 진멸되었다 라고 하는 이 표현은요, 인간들로서 내 스스로가 악인이라 하는 것을 깨닫는 순간에 그때부터 복음이라, 복음. 그때부터 악인이 진멸되는 것에서 바꾸어는, 악인이지만은 내가 나도 안 와도 악인으로 있었고 현재 뭐 살아갈 수 있는 연대가 얼마 안 남았지만 이 악인이지만은 악인에게서 돌이킬 수 있는 이 일 자체가 바로 한 사람 한 사람 깨달아지는 그 사람, 돌이키는 그 사람으로 인해서요, 이 악인이 진멸되어지는 일이 나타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내용이에요. 어마어마한 내용. 이것이 가능하다 라는 것을 보인 것이요. 사건이 우리 인류사에 지금부터 2000년 전에 예수님이란 이름으로, 구원이라는 이름이죠. 구원이란 이름으로 이 땅에 하나님이 오셨다. 이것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악인이 진멸되었다는 자체가 복음이 되어지고 내가 악인이라 할 수 있는 그 어떤 통로가 생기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것 자체를 내가 아는 것 같고 악인이 진멸되는가 바로 연결을 못해요. 내가 악인이었다는 것에서 예수님이 오신 것이 내한테 의미가 되어지고, 그리고 내가 악인이라는 것 자체도 내가 되어진 것이 내 힘이 아니고 바로 예수님을 통한 성령님으로 인해서 내가 지금 변화되어지고 있다. 2000년 전에 오신 예수님은 바로 성령님의 현재적인 그 상태를 내한테 말해줄 수 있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근거라니. 예수님이 안 계셨더라면 현재적으로 성령님이 나에 대해서 일을 해도요, 이 일이 이런 사태가 되어진 게 성령님인지 아니면 뭐 사탄인지 이것 자체에 대해 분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분간된다는 것을 구분할 수 있는 아무런 어떤 기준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인간들에게 악인이고 내 개인이 악인이 진멸되는 상태로 지향하고 있다. 요걸 일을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다. 그러므로 내가 당당하게 힘을 내고 이 일에 악인이 진멸된 이 상태에서 계속 지향할 수 있는 삶을 유지할 수 있는, 그리고 그것이 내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도 가능하다. 가능하다. 대한민국의 위기라고 할 수 있고 모든 인류의 위기라고 할 수 있는 지금 시대, 사람 죽이는 것이 예사로 되어지는 지금 시대, 1950년에 대한민국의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 전쟁, 한국 동란 전쟁에 가면 다들 무서워하는데 그 중에서 한국 동란은 어마어마한 의미를 두고 모든 인류들이 이걸 앞으로 인식할 수 있는 그런 시대란, 그런 전쟁이란, 모든 인류에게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악인이 진멸될 수 있다 라는 것이 자기 현재적인 사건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어떤 현재적인 사건, 그걸 한국 전쟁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이 한 몇십 분 만에 이 이야기를요, 다 끄집어낼 수가 없어요. 동서남북, 완전히 대한민국의 동과 서가 관계되고 남북이 관계되는 전 세계 인류가요, 여기서 초점이 딱 되는 동서남북의 모든 상황이 여기 집중이 되어지고 인류사의 동서남북에 관계되던 수많은 인류사가 바로 한반도 1950년 사건에서 하나의 정점에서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사건이란 말이에요. 오늘 나훔서에서는 어쨌든 이 서쪽에서 있던, 그래서 동으로 향해서 오던 그들이 2000년 전에 우리나라, 우리 민족에 영향을 미쳤던 하나의 복음에 대한 내용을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라고 하는 이 표현을 우리가 언급을 했습니다. 언급을 할 수 있어요. 1950년 이후로 적어도 2012년이라고 하는 지금 현재 부활통일 시대라고 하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그 선을 그어서 1950년, 그 다음에 1919년, 1894년 갑오경쟁, 이래서 또 1919년에 3.1운동, 그리고 1950년에 한국전쟁, 그리고 2012년에 부활통일 시대라고 일컬어지는 전 세계 인류의 어떤 시대를 가르는 이런 흔적들에서 우리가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것은 서쪽에서부터 어떤 것은 우리에게 화평을 동을 향해서 동쪽을 향해서 바라보면서 태양을 빛으로 해서 태양빛을 나타내는 동쪽에 있는 가장 동쪽에 있는 대한민국을 통해서 저들은 복음에 대한 현상을 현 표현을 밝음, 빛, 이 세대에서 우리가 왔다 그러면은 그걸 지향하고 왔다 그러면은 동쪽에 있는 우리가 가장 동쪽에 있는 우리가 동쪽에는 더 이상 사람이 없는 줄 알았는데 2000년 지난 지금에 사람이 이제 오게 되는데 그 사람은 어마어마한 큰 바다를 건너서 태평양을 건너서 미국에서 온단 말이에요. 그건 우리가 볼 때는 동인데 그들을 우리가 바라볼 때 빛이라고 바라보지 않는다. 오히려 저들이 온 것에 대해서 이제는 빛을 이제는 문자적인 내용을 문자적으로 표현되어지는 바로 성경을 저들은 가지고 온 거예요. 대한민국이 밝음이고 대한민국이 인류 가운데서 하나의 태양처럼 하나의 빛의 어떤 그는 빛으로서 나타낼 수 있는 시기라는 것을 증거할 수 있는 바탕을 보여줄 수 있는 그 어떤 근거를 우리에게 제시하는 성경을 저들은 가지고 왔다. 그게 1950년이라는 이 내용에서 상징적으로 전쟁 가운데서 힘으로 상징하는 전쟁 국가, 뭐든지 하면은 전쟁을 해서 전 세계 무기 중에서 제일 힘 있는 무기를 다루는 그 미국에서 우리한테 전달되어지는 것은 바로 성경이었다. 이런 거예요. 응? 지금 시대 2012년 시대는요, 별로 이걸 인식을 잘 못해요. 응? 워낙 전쟁하고 뭐 무역이고 이런 쪽이 발달해서 그랬는데, 미국이 대한민국에 소개될 당시에 한국 사람들이 미국 사람하고 연결되어지는 통로는요, 바로 성경이에요, 성경. 아펜젤러, 언더우드, 1884년 알렌 박사가 대한민국의 1884년에 1894년, 10년 지나면 1894년인데 갑오 경쟁일란 바로 10년 전에 동학난 일어난 바로 10년 전에 1884년에 미국 사람 알렌이 한국에 와서 의사로서 활약하는 거예요. 물론 그전에도 미국 사람들이 한국에 이렇게 접근하려고 한 여러 가지 흔적들이 많이 있지만은 이 흔적을 하나의 화평을 전한 자의 발로서 우리가 보는 거예요. 그들이 우리에게 소개되어지는 것에서 근거는 성경이에요, 성경. 성경을 가지고 저들은 성경을 전하려고 이 땅에 왔던 거예요. 당시에 1894년, 1884년, 1800년대에 수많은 외국 사람들이 미국 아니라 저쪽에 영국도 있고 또 여러 가지 프랑스도 있고 또 포르투갈도 있고 수많은 나라들이 있었는데 수많은 나라 사람들이 이 무역이라 하는 항로를 가지고 대한민국 아니라 참 아시아 여러 지역에도 막 이렇게 오는데 공통적인 내용이 뭐냐? 그 당시에 공통적인 내용이 뭐냐? 지금부터 200년 전, 150년 정도 되는 200년 어간이 되어지는 이 2500년도 아니고 200년 되어지는 이 어간에 저들이 움직이는 그 활동의 제일 어떤 키가 뭐냐? 움직이는 거는 전쟁이에요. 갔다 가면 무역을 가지고 그냥 전쟁에서 밀어붙여가는데 그 전쟁을 하는 가운데서 나타내는 것이 뭐냐면 이게 바로 성경이에요, 성경. 성경을 전하는 자들이 그들의 뱃속에서 전쟁하는 군함 속에서 그들이 있는 거예요. 뭘 하려고? 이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의 위치에서 성경을 전하는 것이 자기들의 삶에 어떤 분명한 어떤 목적인 줄 그거다가 의미를 붙이면서 군함 속에 저들이 있는 거예요. 그 모습은 국가가 국가 간에 대항하는 속에서 볼 적에는 마치 성경을 전하는 자로 가정해서 자기들에게 접근하는 사람으로 볼지 모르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은 그래 볼지 모르지만 그 당시 전체적인 유럽에서 아시아에 전달되어지는 그 통로예요. 과정에는 반드시 성경을 전하는 사람들이 그 속에 있었던 거예요. 그것을 도구라는 거예요. 도구. 폭탄을 집어넣어갖고 대포로 쏘아서 사람을 이렇게 전쟁하면서 사람을 이렇게 강제적으로 국가와 국가 간의 어떤 연결을 하는 것도 하나의 통로가 어떤 구성이 되어진 그것도 하나의 도구라, 도구. 그러나 그 속에 성경을 전한 자들이 있었다. 그 없는 거하고 있는 거하고 큰 차이가 납니다.
그들 속에 그들을 통해서 또 대포를 쏘고 무장을 하는 그 군인들의 그 속에 성경을 전하는 자의 무리가 대한민국에 1884년에 있었다. 이 흔적이 있기 때문에요. 교회가 한국의 교회라는 이 현재적인 자리가 있는 거예요. 전쟁만 하고 무기만 했으면요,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 속에 복음을 전한 자의 발걸음으로서, 화평을 전한 자의 발걸음으로서 성경을 전한 자들의 그 삶이 그들 속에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대한민국에 교회가 있고 1919년에 3.1운동이라는 사건이 대한민국에 있고 1950년에 한국전쟁의 어떤 흐름에서 한국교회의 기능이 역할이 있었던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다. 지금도 여전히 마찬가지야. 현재적으로 전쟁이라는 이런 과정 속에 전쟁을 우리가 지향하고 있는 인류사에 악인이라고 하는 그 속에 계속해서 인간들이 사람을 죽이는데 발전해가지고 한 사람 죽이든 한 사람이 한 사람만 죽일 수 있는 시대에서 지금은 한 사람이 까딱 판단 잘못하면 판단 못하게 하기만 하며 한 사람이 들어서 죽어가는 상대가요 수백 수천 명이 될 수 있고 얼마나 많이 살상이 원자 폭탄이란 그걸 우리가 볼 때 한 사람의 결정이 어마어마한 사람을요 수십만 명이 이르는 그런 사람이 사살되기도 하는 그런 지경이 우리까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이라고 하는 이 어떤 매체, 요것이 계속해서 전해지는 이 통로가 여전히 있다, 지금도. 그런데 그것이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성경이라고 하는 구조 속에서 인류사에서 이 성경이 보급되면서 어디 도대체 성경이 어디까지 가야 되냐? 목표점이 있다면요, 바로 그 대한민국이라는 거예요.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성경이 오게 됨으로 해서 한 시대를 마감하는 거예요. 2012년이라는 것은 바로 성경을 통해서 성경 안에 있는 내용이 대한민국에서 전달되면서 대한민국 자체가 한반도가 이 성경의 내용을 정리해서 동에서 왔던 이 성경과 서에서 왔던 성경 이전에 사건, 이 두 가지를 어떤 접목을 해서 하나의 큰 징검다리로 2000년 전에 이 땅에 성경 이전에 왔던 사람들이 남긴 어떤 흔적과 지금 성경으로 문서로 만들어서 대한민국 왔던 이 흔적과 더불어서 징검다리를 해서 방향을 정해서 2000년, 지금부터 2000년 전, 또 2000년 전 단군을 가는 거예요. 단군을. 단 할아버지 쪽으로 더 나아갈 수 있고 또 앞으로도 1000년을, 적어도 1000년을 내다봐서 3008년을 내다볼 수 있는 어떤 기점이 되는 거예요. 이게 징검다리 두 개가 방향이 나오잖아요. 딱 두 개가 있으면 방향이 나오면 그 방향 이전에 2000년, 앞으로 1000년을 내다보면서 3008년을 이야기를 한다라는 그 구조를 지금 이 구도 속에 나훔서 1장 15절에서 이 구도를 가지고 인류사를 이렇게 한 직선상으로 연결해 볼 수 있는 어떤 두 가지 기점을 우리가 보는 거예요. 2000년 전의 기점, 그리고 2000년이 지난 지금의 어떤 상황에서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걸음이 어떻게 우리 민족 가운데서 우리 역사가 이루어졌는가, 이걸 본단 말이에요. 이게 적은 일이 아니잖아요. 이게. 한 문장에서 이게 가능하다. 그 가능하다 하는 내용이 우리가 성경의 성경이니까 모든 사람이 공용을 하는, 모든 사람이 객관화 시켜놓을 수 있는 이 성경이기 때문에 그런 내용이 가능하다 볼 수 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